안녕하세요. 김포중앙오기 조은채입니다. 진짜 돈이 되는 얘기를 제가 해드릴 예정이거든요. 뭐라도 좀 빨리 시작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떤 불안감도 드시고 어떤 무언의 압박도 좀 느끼실 텐데요. 완벽한 준비 후에 시작하는 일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네이버 검색마저 어려우신 분이 아니라면 조금 컴퓨터 학원은 뒤로 미루시고 꼼꼼한 준비보다는 당장의 실천을 먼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개공을 먼저 할까? 아니면 소공을 먼저 할까? 이런 고민들을 먼저 좀 하시고요. 먼저 나는 아는 게 별로 없으니 소공을 좀 해야겠다. 그럼 내가 어디에 취직할지 굉장히 많이 공을 들이셔야 해요. 내가 오픈까지 할 수 있도록 실무를 다 알려주시는 그런 전체적인 부분을 알려주는 대표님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계약과 잔금 과정에서 그 대표님의 스킬 정도만 배울 수 있어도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무실마다 규약이 다르겠지만 대부분 소공으로 들어가실 때 퇴사 후 1년간 같은 권역 혹은 동지역 오픈 금지라는 조항에 사인을 하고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 그만둬도 큰 미련이 없을 만한 그런 곳으로 좀 먼저 고르시고, 그리고 좀 다양한 곳에 면접을 보세요. 여기서 꿀팁. 나는 오래 계실 분을 원한다. 뭐 배워서 바로 나가실 거냐? 혹시 뭐 오픈이 목적이시냐? 이런 질문하는 대표님들은 좀 거르세요. 같은 현업에 있는 분들께 죄송합니다만 제가 면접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빨리 배워서 오픈하세요입니다. 아무리 일이 바빠도요, 소공이 버는 금액과 개공이 버는 금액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여력만 되신다면 언제든지 오픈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하거든요. 당장의 작은 지출이 아깝다고 생각하시기보다는 한 달여 정도 먼저 실무 교육을 받으시고 일면식도 없다가 부동산짜리 하나 계약한다고 보신 분한테 계속해서 지속적인 도움을 부탁드리기는 좀 곤란하시죠? 그럴 때 바로 선배 기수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말 중 하나가 상사나 선배는 모실 대상이 아니라 활용할 재원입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이 합격을 하시고 나서도 우리 김포중앙 출신으로서 혜택을 누리실 수 있는 기회고, 또 추후에 소중한 후배들한테 베풀면서 나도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찐 실무 이야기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